여기는 경북 구미시 금오산에 위치한 금오랜드 뒤편 식당 및 숙박 유흥가가 밀집한 곳입니다. 코로나가 조금은 잠잠해서인지 저기 펜션에서는 젊은 청춘 남녀들이 펜션에서 맛있게 고기를 구워 먹고 대화를 나누고 있고요. 나머지 식당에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의 정을 나누는 모습이 예전 토요일 밤의 모습 같습니다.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한 소중한지 다시 한번 느껴보는 토요일 밤이네요. 밤 공기도 선선하고 여기 공원에도 산책하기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모두 행복한 토요일 밤 주말 되세요.